자, 지금 아크릴이 윗꼬리를 달고 이십일 퍼센트대 상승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가격에서 아크릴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그리고 이 구간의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아크릴의 모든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아크릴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아크릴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유니와이드라는 회사랑 이십칠억 원 규모의 에이아이 교육 솔루션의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는 내용과 함께 실질적인 실체가 있는 회사라는 걸 입증을 했습니다. 이 에이아이 교육 솔루션 하면은 아크릴을 앞으로 떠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에이아이 인프라 기업으로 상장을 했던 아크릴이라는 회사가 이번에 이 상장을 하고 나서 이 금액으로 어떤 것을 하려고 하였는가를 다시 한번 상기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이번 상장을 통해서 아크릴은 지피유의 서버 및 스토리지를 확보를 하고 클라우드의 인프라를 확장을 하면서 국내외의 마케팅 및 인증, 그리고 해외 지사를 설립을 하는 등 에이엑스 고도화의 on-device, on-device의 플랫폼의 개발 핵심 투자 계획을 추진 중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동안에는 이 에이아이를 돌릴 때 남의 집의 기계를 빌려가지고 썼는데 이제는 상장에서 돈이 생겼으니까 끝내주는 우리만의 기계를 사겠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이번에 에이아이 교육 솔루션의 공급 계약을 맺은 내용들이 더욱이 더 확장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요건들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주가의 흐름들을 보면은 계속해서 이 기대감에 의한 주가를 상승을 시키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일선의 구간을 타고선 가파르게 상승을 하는 이유가 이러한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주가를 상승을 시킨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주가가 완만하게 상승을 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급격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진 않았기 때문에 이 구간의 전략과 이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아크릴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선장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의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연락 주신 분들에게 드린 당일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졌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삼표시멘트, 제주은행, 현대 비엔지스틸 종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 종목 다 목표가에 모두 다 도달을 했습니다. 이걸 언제 보내드렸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이월 이일 여덟 시 십일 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하고요. 삼표시멘트, 제주은행, 현대 비엔지스틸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자유매도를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천 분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월달의 시작도 어김없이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분들께서 구독자 종목을 받아가고 계신데요. 자, 삼표시멘트는 제가 목표가를 만원 부근대 자유매도를 잡아드렸는데 오늘 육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해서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자, 제주은행도 만 칠천 원까지 잡아드렸는데 오늘 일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현대 비엔지스틸이라는 종목도 오늘 만 칠천 원의 자유매도를 잡아드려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이었다, 많은 감사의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이십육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의 상승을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백만 원만 매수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팔십만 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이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무료 알림 신청을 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 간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알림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간단하게 내가 구독자다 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오 분 이내에 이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지나기 전에 알림 신청을 해두시고 내일부터는 아침에 구독자분들과 같은 종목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지금 알림 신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아크릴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자, 지금 들어오고 있는 수급의 흐름들을 보면은 거의 이제 이 구간의 수급의 주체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의 물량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외국인들의 물량들도 많이 들어왔지만 개인들의 물량들이 압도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그만큼 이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크릴 같은 경우에는 이 사만 오천구백 원의 가격대가 상당히 중요한 가격이었는데 이 가격의 근처에서 지금 주차를 시켜놓은 채로 종가상의 가격으로 마감을 지었거든요. 이 이야기는 이 구간의 매물대를 소화한 흐름들을 보여줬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주가가 횡보하는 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구간의 근처의 구간에서 기회가 올 때마다 물량들을 모아갈 수가 있는 근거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상승의 흐름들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중요한 구간대를 뚫어냈기 때문에 여기에서 횡보를 보여주다가 상승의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주가를 상향을 해야 됩니다. 육만 원대 가격대까지 열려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반등의 기회가 올 때마다 타점들을 노려볼 수가 있다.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 차례 상승만 주고 나서 다시 한번 횡보의 구간을 보여주고 점차 점차 주가를 끌어올리는 종목이고요. 한 차례 상승을 보여주면서 강한 매수의 흐름으로 중요한 매물대를 때리고 그 다음에 높은 가격에서 시작을 해서 위쪽 구간에서 익절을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아크릴 같은 경우에 후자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추세대로 간다라고 하면은 일 차 목표 가격인 육만 원의 가격대를 뚫어내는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상의 가격까지 추가적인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알림 신청을 해두시면은 제가 아크릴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과 구독자 전용 타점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 지으시길 바랍니다.